주간 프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어, 일정들을 좀 보면서 어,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네.
여자부 경기 남정훈 기자가 어떤 어떤 경기 있는지 좀 보여주시죠.
음. 네, 십일월 내일, 당장 내일이죠. 내일 이제 광주에서 페퍼저축은행과 지에스칼텍스. 아, 이 경기 재밌을 것 같습니다. 페퍼의 상승세가 반짝인지 아니면은 어? 할만한지를 내일 판가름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기대하는 경기는 저는 역시 또 칠 일날
음.
아이비케이와 흥국생명. 자, 흔들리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흥국생명 잡고 반등할 수 있을지, 아니면 흥국생명이 흔들리는 아이비케이 잡고 어? 우리는 올라갈 수 있을지. 저는 이 경기 또 갈 거거든요. 제 와이프랑 아기 데리고 갈 건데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두 경기도 재밌을 것 같고, 도로공사, 현대건설, 정관장과 페퍼저축은행 다 지...
아무래도 저도 좀 아이비케이랑 흥국 경기가 좀 눈길이 가는 게 두 팀 다 사실 분위기가 지금 처져 있기 때문에 연패 중이라서 반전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누가 이기든 탈꼴찌합니다. 누가 이기든.
예.
어 지금 그 얘기했더니 지금 댓글창에 난리 났어요. 멸망전이냐고.
네.
아, 아예 뭐 일 라운드인데 무슨 멸망전이에요.
아, 뭐 시즌 오도 멸망전이야. <laughs> 아, 너무 너무 멸망.
멸망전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일 라운드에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경기.
네.
예.
아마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남정훈 기자가 육 일 페퍼 지에스 경기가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저기서 만약에 페퍼가 이긴다 그러면 구 일 정관장 경기도 스무스하게 넘어간다.
가죠, 가죠.
그렇게 되면 페퍼가
일 라운드를
라운드 일 위도 가능하죠.
어 그러니까요.
예.
오 승 일 패?
어
와.
물론 이제 도공 현대 경기를 봐야겠지만.
아. 그쵸.
예.
잠깐만, 더블유제이 유리님이 다음 주에 수능 본다는데요?
십삼 일날 수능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남정훈 기자님 서울대 기운 좀 나눠주시다는데?
네.
아니 지금 잠깐만, 야, 죄송합니다.
아.
우리 구독자한테 내가 이런 얘기하는 건데 다음 주가 수능인데 지금 이걸 볼 시간이 있나?
우리 구독자 중에 고등학생 없을걸요?
아니 지금 더블유제이 유리님이 다음 주에 수능을 본대.
아, 학생이에요?
학생이라는 거야 지금.
어, 근데 지금 봐도 돼요. 지금 한다고 더 점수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야 씨.
그렇죠. 오 세트 십오 대 오면은, 아, 십사 대 오면은 경기 안 바뀌어.
아, 아. 지금은 오히려 좋아하는 거 보면서 릴렉스하고 뭔가 좀 마인드 컨트롤 중요하지. 지금,
야 얘네 공부 잘했다고 지금.
지,
나는 나는 전날도 공부했어.
지금 문제 하나 푼다고 점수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와 씨.
아, 제가 기업 팬인데 화나실만 하죠, 지금. <laughs> 힘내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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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수, 엔수생.
그래도 저희 응원하겠습니다. 예.
아,
엔수, 아니, 그냥 엔수생이어도.
N수생님 약간 의대 노리고 N수하는 거 아니야? 화이팅, 화이팅.
아무튼 더블유제이 유리님 힘내십시오.
어우.
아니, 원하시는, 일단 더블유제이 유리님께, 어쨌든, 근데 좋은 학교를 가셔도 더 좋은 학교를 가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근데 요즘 재수 진짜 많이 하더라. 어. 더 큐비 스테 아니 고삐리가 지금 이걸 왜?
아,
아이.
아, 아니랍니다.
고등학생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 아니랍니다.
네.
어, 그래.
네.
무간도님처럼 저렇게, 어, 다 같이 한번 더블유제이 유리님 수능, 어,
힘 모아주십시오. 예.
화이팅!
어, 보시고, 저, 저희가 그럼 수능 끝나고 더블유제이 유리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로 어, 결과를 대략적으로 어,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블유제이 유리님 공부할 수 있게 우리가 오늘 빨리 끝내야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더블유제이 유리님 적어놓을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 주 뒤 방송에 오신다 그러면
예.
아, 선물, 선물 드리는 걸로?
잘, 잘 본 거야. 잘 본 거니까 선물 하나
어.
근데 뭐, 뭐 딱 딴소리인데 요즘은 제가 수능 취재를 간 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수시가 비율이 높아서 그런지 예전 우리 수능 때처럼 이날이 오늘이 내 인생 결정한 날 이런 느-, 그런 비장한 느낌은 아니더라고.
드리고.
근데 이제 N수생들은 수능이 중요하죠.
아, 아 그러네.
네.
N수생이라고 하셨으니까.
네, 네.
화이팅.
아, 마지막으로 어, 더블유제이님, 아, 더블유제이님 수능을 앞두고 계시지만 기업은행 화이팅을 남겨주시네요. 아, 정말. 아, 아 민트님께서 수능에 임하는 수험생의 각오를 적어주셨습니다. 답만 찍어라.
그걸 누가 몰라. 다 알지.
아니, 그러니까 답만 찍어라. 아, 오답을 찍지 말고 답만 찍어라.
아, 아,
응원해 주는 거잖아. 이 서울대생아, 서울대 졸업생아.
아, 네.
공부를 못 해봤어야 알지 넌.
아, 혜경이 형도 잘했어요.
<laughs>
저만 잘했나? 형도, 형도 잘, 형도 잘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내가 나, 내, 내 대학교 입시의 비밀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어.
<laughs>
<laughs> 어, 나는 좀 못했어. 어, 나는 못했어.
아무튼 아, 내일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긴 해요. 페퍼랑 지에스. 남자부 보여주시죠.
어, 네, 남자부 보겠습니다. 남자부는 김효경 기자가 한번 보시죠.
네. 내일 육 일 이제 한국전력과 오케이저축은행이 대결을 하고요. 칠 일에 현대캐피탈과 우리카드, 그리고 팔 일 삼성화재와 케이비손해보험, 그리고 구 일 오케이저축은행과 대한항공. 이 경기는 부산 강서체육관에서
아,
맞습니다.
열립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어쨌든 이게 보면 이번 주말에 팔 일, 구 일 경기가 팬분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는 게 팔 일 경기는 삼성화재 창단 삼십 주년 기념
아,
그렇죠.
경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화재에서 굉장히 어, 관심을 갖고 음, 공을 들이고 있는 경기고, 마찬가지로 다음 날인 오케이저축은행 대한항공 경기도 오케이저축은행이 부산 연고 이전하고 처음으로 홈 경기입니다.
공을 들이고 있죠.
이게 전국체전, 뭐 전국장애인체전이 부산에서 있었기 때문에 오케이저축은행 홈 경기 일정이 좀 밀어.
그러니까요.
잠깐만, 댓글창에 오해원 수능 세대 아니지 않냐고?
<laughs> 과거 보셨어요?
<laughs> 아, 저, 저 수능 세대예요.
혜원이 형이 공일 년 물수능 출신입니다.
왜 이래? 수능 세대야, 수능 세대. 내가, 그치, 너 말 잘했다.
네.
내가 물수등에 당했어.
네, 공일학, 공일학번들이 정말 진짜 그때 뭐 만점이 몇, 육십 몇 명이 나온 그 수능 세대입니다.
물싸대기를 맞았어, 내가. 아, 진짜.
그렇죠.
아.
아직까지 깨지지 않는.
네. 아무튼 저는 구일 날 뭐 제가 그때 아직 와이프의 허락을 득하지 못해서 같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부산 시대를 맞이하는 오케이의 첫 시작을 알리는 경기 관심 가져주시고, 또 팔 일 날도 삼성화재 레전드들 뭐 김세진, 신진식 다 출동하고 이미 감독이 또 레전드인 김상호
그렇죠. 다 보이시죠?
그쵸, 그쵸.
감독이기도 하고 다 출동할 거기 때문에 아마 팬들 직관을 좀 가셔서 좀 재밌게 봐주시기 또
야, 잠깐만. 지금 우리의 방송을 듣질 않아. 지금 오해원 공일학번 세, <laughs> 지금 구일학번 나왔다. 구일학번. 와, 씨.
에이.
오, 이소영 부상보다 충격이래.
<laughs>
와, 씨. 여러분, 저 공일학번이에요. 저 재수도 안 했습니다.
효경이 형도 공일학번인데.
저 저거 하기 싫어서 뭐야 공부 공부 일 년도 하기 싫어서 그냥 불러주는 대학에 <laughs> 들어갔을 뿐입니다, 여러분.
음. 음. 저분 오로다지님이 형보다 형, 형이신가 보다.
아,
아, 다한솔 티비님이 이제, 이제 첫 부산 홈경기라 선물 이벤트도
어.
아 이거 저도 저도 기사 썼는데 오시는 분들한테 전원 어 그 홈 유니폼 제작해주는 브랜드 홈 험멜에서 제공하는 그 험멜 응원 티셔츠
풍성하다고. 네. 어. 네.
음.
드리고 천 뭐야 선착순 천 명, 천
오, 너무 좋네요.
음.
명한테 난, 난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 홈 개막전이잖아.
네.
오픈 오픈 경기잖아.
네.
오프너. <laughs> 오, 아, 센스 있지 않냐?
오, 센스는 있는데 좀 싸게 먹히겠는데?
어, 그러니까. 아, 그래서 오프너 준다고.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오케이저축은행이 부산으로 가면서 이 홈 개막전뿐만 아니라 이 시즌을 준비하면서 엄청 많은 사전 작업들을 해놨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부산 지역에 있는 어, 배구 팬들이 충분히 배구를 즐길 수 있는 이유들을 많이 만들어줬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배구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오해원 얘기만 해.
네. 네, 저 공,
소다마님이 고희진 감독보다 <laughs> 젊다는 거.
네, 저 공사학번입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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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쵸?
아, 진짜.
오해원 선배랑 저가 이제 고희진 감독님보다 두 살 어리죠.
네.
아 그죠.
아, 우리 고희진 감독님 지금 이제 맛있는 식사 하시고 계시겠네요.
네.
오늘, 사실 오늘 김천, <laughs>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laughs>
<laughs> 아니야, 혀가 꼬여있을 수도 있어.
김천 경기가, 김천 경기가 김종민 감독 생일 더비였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 공교롭게도 예, 고희진 감독이 정관장을 맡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두 팀이 사 년 연속 요 김종민 감독 생일 비슷한 시기에 계속 만났거든요.
그저께 생일이었잖아요. 음. 음.
음.
삼 승 일 패로 김종민 감독이 앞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식사를 아마 김종민 감독이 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쵸. 고희진 감독도 레전드죠.
아유, 레전드죠.
예, 예.
예. 근데 그, 그날 참석은 안 되시지 않을까요?
그쵸. 경기 준비하느라 쉽지 않을 것 같고, 뭐, 전, 뭐 지금 현직이 아니신 분들, 뭐, 아, 떠오르는 뭐 방지섭, 장병철,
예. 음. 아, 우리 권순찬 감독님도 계시고요.
권수장님도 계시고, 좀 안 좋게 헤어지시긴 했지만 아무튼 뭐,
네. 음.
어, 지금 댓글창에 김, 김종민 감독에 관한
아니요, 여러분 좋은 <laughs> 얘기하는데 수사를 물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근데 수사는 저희가 계속 전해드렸지만은 뭐 그 상태입니다. 뭐 재조사. 예. 곧 뭐 결과도 나올 겁니다 아마.
네,
아, 그렇죠. 차상현 감독님도 있고.
그쵸.
예.
어, 토모염님께 어,
신선호, 신선호 코치도 있고.
예.
토모염님께서 삼성화재 삼십 주년 행사에 최태웅 해설 여오영 코치도 초청 받았는지요? 두 분 다 그 당시 삼성과 안 좋게 헤어진 걸로 아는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 괜찮아졌는지요?
음, 저도
초청을
근데 제 근데 요, 요 명단이
궁금하긴 하네요. 예.
있긴 있어요.
어.
근데 저 두 분이 포함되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웬만하면 그러니까 뭐 헤어질 때 조금 그렇다 그래도 어쨌든 구단이 좋은 자리에 부르는 거기 때문에 어 아마
근데 여고현 코치는 뭐 안 좋게 해진 게 아니라 그냥 에프에이 영입전에서 현대가 이겨서 그거 간 거지, 이렇게 뭐 싸워서 간 거 그런 건 아니잖아요.
뽑-, 뽑아간 거니까.
최태웅 감독도 보성 선수로 간 거지.
그쵸?
뭐 안 좋게 해진 할 수 있나?
뭐 어쨌든 현재까지 저희가 들은 이야기로는 사법 처리는 안 될 가능성이 높고, 네.
음. 음. 네. 증거 불충분이 높, 가능성이 높아서 불기소로 가는 게 맞다고 들렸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아마 합의 단계에 가고 있다는 얘기도 들, 들리고요.
아마 그래서 이, 예. 그러니까요.
네.
법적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넘어갈 것 같아요.
가빈 캐나다에서 오나요?
아, 진짜 갑이 왔으면 좋겠다.
아.
가빈이 아니 지금 너무 늙지 않았나?
안젤코 가빈 와야지. 안젤코 가빈 와야지.
나 너무 너무 늙지 않았어?
<laughs>
난, 난 너무 늙은 것 같은데.
옛날 뭐 레안드로.
음.
아니요, 행사 참사. 행사 참사.
아, 행사 참사, 참석. 아, 그리고 지금 그로저, 그로저 얘기 나왔다. 그로저, 그로저, 가빈. 아, 레오, 레오도, 어, 레오도 신기.
그러죠. 나도 저도 동생이잖아. 팔십육 년생. 아 진짜 씨.
아, 지금 나넨님께서 한일전 심판 오십 난 거는 징계 없나요? 저, 그, 제, 제가 갔었던 그, 하, 어, 진주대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그, 어쨌든, 그, 그분들이, 어, 자체 징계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진, 진주.
심판분들이, 어, 굉장히 약간 힘, 힘들어하고 계신다고.
백, 백수도 사람님, 삼성 배구단이 비교적 신생구단입니다.
아니, 아,
한전, 현대, 케이비 다 엄청 오래됐어요.
그렇죠. 예.
케이비가 진짜 오래됐죠. 예전.
럭키, 럭키 금성이 뭐,
뭐 원래 최신부로 아마 시작했을 거예요.
음.
예, 굉장히 오래됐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음.
아마 제일 오래된 팀은 아마 한전이 제일 오래됐을 거고,
오래됐고,
한전 아니면 케이비일 것 같은데요.
예.
네.
현대도 원래 현대캐피탈이 아니고 현대자동차 서비스였고,
서비스. 아마 현대자동차는 팔십 년대 초반에 아마 창단한 걸로 알고 있고, 대한항공도 그 즈음일 거고, 현대가, 아, 삼성이 좀 늦게 구십오 년에 창단을 했고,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아, 씨더블유피님이 여주컵 대회는 내년에 다시 한다는데 왜인가요?
어,
어, 지난주에도 저희가 살짝 말씀드렸고 이번에 지역지에서 기사가 나왔는데 어쨌든 이게 여수시 입장에서는 사실 이번 대회가 정상적으로 치러지지 않으면서 좀 손실을 봤기
맞아요.
기분 좋게 마무리가 안 됐죠.
때문에 예, kovo 입장에서도 좀 요청을 받았고 그 요청을 이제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 번 더 해달라. 그러니까 여수시가 돈을 뭐 다, 다시 달라고 하지 않을 테니 한 번 더 해달라 해서 코보도 뭐 명분상 한 번 더 하는 게 맞, 맞으니까.
예. 음.
더블유알피, 더블유알더블유, 아, 피알더블유에스님께서 한전 사십오 년 창단이고
아, 해방하고 창단했다고?
기, 케이비는 최신부까지 합치면 일제시대로 간대.
아, 어쩐지 어쩐지
<laughs> 야, 삼십 주년이면 뭐 애기다 애기. 돌잔치네 돌잔치.
외색이 짙다 했어.
<laughs> 야, 그렇게 가면은 보고 있는 한전 관계자가 섭섭해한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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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비 케이비.
아, 아,
뭐 어쨌든 그래서 내년도 여수에서 하는 게 거의
음,
아, 맞아요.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여수 저 이번에 취재 몇, 며칠 갔었지만 조금 그, 그 이순신 동상이 있는 그 동네에 술집을 좀 더 오래, 오래 해주면 좋겠다. 너무 빨리 문을 닫는다.
아, 요, 요청이야?
네.
아, 개인적인 요청이야?
네. <laughs>
아, 지금 최신부가 뭐냐고 투, 투나 셀먼 슈림프님께서 최신부가 뭐예요?
그 아마 그 일제시대 우, 아니, 아, 그 일제시대 아니고 해방 직후에 있는 그 우체국 관련된 그 부서 아닌가요?
지,
네, 우편 관련 뭐 이런.
맞아요, 맞아요.
지금, 지금으로 따지면 우체국이지. 우체국.
예, 예.
어, 우체국입니다.
어쨌든 아마 금성으로 시작한 걸로는 치면은 칠십 년대일 거예요.
음. 음.
음, 금성통신.
맞아. 내, 제가 예전에
음.
엘아이지 시절에 이천십이 년 코보컵 수원에서 했던 우승한 다음에 제가 썼던 기사가 아, 아무튼 럭키 금성으로 시작한 배구단의 첫 뭐 우승이라고 그랬어.
음.
음.
한 번도 우승을 못하고 옛날 쭉 맨날 삼 등, 사 등.
어, 저 피알더블유에스님 일제시대 때 오신 분 같은데? 최신부 이전에 철도국 배구단이었다고.
아.
야, 저런 걸 다 하시네.
그 나넨구삼님께서 이제 김수지 선수 은퇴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이제 계약 기간이 올
올해까지잖아요.
아, 그죠. 이번
네.
시즌까지예요.
시즌까지죠.
그래서 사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올 시즌이 마지막이 될 확률이 굉장히
그렇죠.
양효진 선수나 뭐 김수지
높긴 합니다.
네.
양효진 선수는 사실 뭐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구단이 따라줄 것 같고, 김수지 선수는 올 시즌이 마지막일 확률이 굉장히
선수나 다들. 음.
높죠.
높다고 봐야죠.
네.
음.
근데 또 모르죠. 또 뭐 주전은 아니어도 뭔가 백업 미들포워드로 쓰려고 하는 팀이 데려갈 수도 있겠죠.
음. 그렇죠. 다른 팀에서 갈 수도 있고.
네. 근데 또 보상금이 좀 세서 쉽지 않죠.
음.
쉽지.
아니면,
지금 연봉이 삼억이라.
아니면 김나희 선수처럼 더 이상 프로 레벨 아니고 조금 이제
신인 감독 김연경 원더독스로요?
어 픽돼서 친구야 너 내 밑에서 굴러 뭐 이렇게.
<laughs> 친구야.
에스에스님이 여자 대표팀 감독 누가 하나요? 지금 여자 대표팀은 아마 제가 듣기로는 올해 중에 하더라도 늦게
음.
음.
내년 이제 일정 맞춰서 가는 걸로 어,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토모현님께서 창단 역사까지 이야기하니 현대가 자동차 왕회장님 시절에 안 가도 카드 회장님께서 구단주 시절에 지원이 엄청났던데 지금
아, 그랬죠. 예.
음.
최근에 그때보다 아니란 이야기가 있다.
그렇죠.
어.
이제 모기업이 이제 좀 분리가 됐죠.
그러니까 정태영 부회장이 원래는 현대카드와 현대캐피탈 둘 다 대표이사를 맡고 있다가 이제는 현대카드만 합니다.
예.
음.
그래서 현대 이제 캐피탈은 이제 월급 받는 씨이오들이 사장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 정태영 회장이 부회장이 구단주를 할 때는 정말 직속 부대처럼 정말 예산도 뻥뻥 쓸 수 있었고 뭔가 되게 의사결정도 빨랐는데
그분들이 구단주죠. 음. 구단주일 때.
그리고 그, 그때는 심지어 현대캐피탈 사무국장이 회장한테 직보를 했어.
지금은 좀 그렇진 않아요. 네. 맞아요.
아, 그렇죠.
직보했었어요.
그래서 외국인 선수를 데려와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이게 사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케이비가 그 대표적으로 중간 과정이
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오래 걸렸죠.
예.
많이 걸리는 팀 아닙니까?
음.
근데 그래서 여기는 결제가 오래 걸리는데 얘들의 그 현대캐피탈은 그랬다는 거야. 사무국장이 봤는데 외국인 선수를 외국에서 봤어.
음.
너무 좋아. 지금이라 바꿔야겠어. 회장한테 바로 콜.
맞아요.
회장님, 이 선수 조, 좋은데요. 계약하고 가겠습니다. 회, 딱 그랬대, 구단주가. 하고 오세요.
그러니까 뭐 최태원 감독을 현역 은퇴시켜 바로 감독으로 한 것도 정태영 부회장이 방향을 틀면서 바로 사무국장이 바로 직보를 하면서 튼 거고, 그때 되게 의사결정 구조가 되게 단순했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은 조금 정태영 부회장은 이제 배구단에 관여할 수 없는 직제가 돼버렸고,
근데 모든 구단이 사실은 그러니까 그 케이스가 이, 이례적인 케이,
이례적인 거죠. 네.
그렇죠.
케이스고 모든 사실은 회사 업무는 이 보, 뭐라 그래 체계가 이게 어, 보호 차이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게 어, 이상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보고 체계가 꽤 있죠. 네. 그리고 현대는 지금 드래프트에서 많이 뽑을 수 없었던 게 뭐 군제대 선수들도 있고 해가지고 더 뽑, 더 선수들을 넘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덜 뽑은 거지, 뭐 구단, 구단에서 돈을 쓸 수 없어 그런 건 아닐 겁니다 아마. 네.
선수를 왜냐면 뽑으려면 누군가를 정리해야 되는데 사실 요번에는 좋은 어, 각 데리고 있는 선수들이 오히, 오히려 조금 더 좋다라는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는 것 같고 어, 황승빈 선수 재활 이야기 이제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좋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현대에는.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수술이나 이런 건 좀 피했지만 그래도 이제 돌아오는 데까지는 좀 필요 시간이 필요해서 이준엽 선수의 역할이 커졌고 이제 김명관 선수의 역할이 커졌다.
음. 그렇죠. 김명관 선수도. 그리고 배, 배 선수, 그 신인급 선수 있잖아요.
아,
아, 배준수 선수.
배준솔 선수.
여러분 여기에는 남정훈, 김, 김효경, 오해원 이런 거 뭐 보고체계 이런 거 없어요.
아, 아.
똑같습니다. <laughs> 뭘, 뭘 저런 얘기를 해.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쵸.
더, 저, 저 어떻게 읽어야 돼? 더 큐, 커, 뭐야? 어떻게, 더 큐비, 뭐, 뭐냐?
큐비 스테이 우 오공공삼 님.
아, 오공공삼 님. 네. 이런 사정도 모르면서 언더독스 팔 구단 창단한다고 설레발 떠는 애들 보면 기도 한참.
음.
근데 그건 있어요. 칠 구단보다 팔 구단이 이점이 훨씬 많은 건 있어요.
그쵸. 짝수가 되면 더 좋죠.
어.
일정 짜기도 좋고.
음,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고 그런 걸 이제 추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아, 지금 이준호님이시죠? 일요일날 오케이 부산 첫 홈경기이자 여자부에서는 한유미 표승주 전 현직 케이비에스 해설의 만남이네요.
아.
제가 볼 땐 아직 표승주 해설은 어, 한유미 전 해설의 전철을 밟기에는 아직은 좀 부족해 보인다. 어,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어, 판단입니다.
음. 음.
다은솔티비님이 이제 원더독스 팔 구단 창단 가능성 있을까요? 물어보셨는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들은 바는 없는데 예.
제가 볼 때 저 팔, 원더독스를 활용한 팔 구단 창단보다는 원더독스를 활용한 시즌투가 <laughs> 가능성이 더 크지
음, 그쵸.
그렇죠.
않을까.
그게 훨씬 확률이 높고 방송국에서 되게 긍정적이기
어.
음,
아, 왜냐면
때문에
아이, 잘 나오잖아.
시청률이 너무 잘 나오니까.
예, 그래서 시즌 투가 제작될 확률은 매우 높지 않아 보이나 예, 싶, 싶어요.
근데 그 팔 구단이 창단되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전에, 예전에 이천십 년에 아이비케이가 창단될 때처럼 뭔가 되게 드랩 그 해 졸업, 교구 졸업반 애들이 빵빵한 애들이 많을 때, 그럴 때가 딱 창단의 적기예요.
아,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페퍼와 아이비케이가 육, 칠 구단인데 좀 차이가 나는 건 아이비케이가 창단할 때는 김희진, 박정호라고 하는 정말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쟤는 둘이 다 같이 졸업하는 시기, 시기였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도 좋았어요, 되게.
근데 그러니까요. 뭐 근데 페퍼는 그렇지는 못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팔 구단이 창단되려면 그런 재능이 한 번에 몰릴 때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때 아마 좀 배구단 운영에 관심이 있는 기업이 뛰어들면은 좀 일사천리로 굴러가지 않을까.
근데 많은 분들이 또 댓글창에 저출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선수가 없는데 어떻게 팔 구단을 하냐, 그럼 수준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래서 어, 인식의 전환을 하자는 거예요.
음.
V리그가 저는 한국에만 매몰되지 말자.
맞아요.
그쵸. 외국인 선수를 늘리면 돼요.
글, 글로벌 리그로 가자.
예. 음.
저는 제가 아까 점심에도 먹으면서 얘기했지만 엔비에이가 미국 대학을 나오면 국적이 미국이 아니어도 드래프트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드래프트도 고교 혹은 대학을 한국에서 나오면 국적이 한국이 아니어도 드래프트 나올 수 있게 해주면 선수풀이 넓어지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를 근데 또 보면은 왜 그렇게 되면은 외국인들이 더 다 상위로 라운드 먹고, 아니 그거는 그걸 이겨야죠. 이, 근데 전 경쟁을 좀 하고 좀 하는 사람 파이를 늘려야지 뭐 한국인만 드래프트 나와야 돼 뭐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좀
그래서 좀 뭔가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이게 홈그로운도 그렇고 뭐 그런 제도들이 아직 당장 뭐 시행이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차차 논의를 해갈 수 있는 분위기는 만들어지고 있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지금은 원더독스 나오는 인쿠시나 뭐
맞아요.
예.
조선에 있는 오양바야르나 뭐 이런 선수들이 다 국적 때문에 지금 드래프트를 못 나오잖아요. 근데 그 선수들이 되게 한국말 통하고 뭐 바야르도 있고 에디도 있고 그 선수들이 다 드래프트 나올
그러니까요.
맞아요.
수 있게 하면 물론 지금 뭐, 뭐 국적은 몽골이지만 그 선수들에게 드래프트 나올 수 있는 권리를 주면 각 세계 뭐 아시아에 있는 재능 있는 친구들이 우리나라 대학을 오고 고등학교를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우리나라 배구 풀이 넓어지는 건데 저는 좀 문호, 문호를 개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근데 이, 아, 치직에서 버스 타는 겜돌이님께서 어, 기자님들 유 십육 경기 보셨나요? 주장 선수가 참 물건이더라고요. 라고 질문 주셨고, 또 스앵플 <laughs> 페퍼가 팀 구실한 지 얼마나 됐다고 하면서 팔 구단 얘기해요.
아이, 팀 구실이라뇨.
팀 구실.
지금 오 년째 잘 하고 있는데 왜.
어. 근데 저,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팀이 많아지는 거에 대해서 불만은 없습니다.
아, 너무 많아지는 것도 안 돼요.
음, 불만은 없지만 대신 경기력이 좀 뒷받침돼야 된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보완할 수 있는 방법.
음.
그러니까 떨어지는 게 보이면 근데 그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유십육 경기 보셨냐고요?
음. 못 봤는데.
어, 저도, 저도 챙겨보지는 못했는데,
예.
아시아 선수권 출전 중이죠
예.
어, 근데 아시아 선수권에서 지금 성적 결과 나는 것만 지금 그거만 체크하고 있는데
지금.
음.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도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 우리 선수들 왜냐면 사실 유십육까지는 기자들이 막 경기 막 프로 경기 보는 것처럼 아니면 대표팀 경기 보는 것처럼 하기에는 좀 어려운데 그래도 결과만으로도 아, 어떤 선수들이 잘하고 있구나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댓글, 댓글에도 나오는데 유십육 보면 이제 세터 괜찮다.
음.
그러니까 저, 음, 저는 세터 선수들이 사실은 좀 더 주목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 경해여중. 음.
그러니까 우리, 보통 우리가 공격 치는 선수들을 많이 관심 갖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 어, 세터 선수들이 주목을 받아야 앞으로 좀 팀이 좀 안정되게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을 좀 봤으면 좋겠고.
이준호 님이 한송이 해설 어떻게 보셨나요? 들으면 들을수록 언니 말투 비슷... 당연히 자매인데 말투가 비슷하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laughs> 한송이 해설 지금 잘하고 있다고 봐요. 어제도 그 에스비에스 스포츠 피디 만나서 어, 송이 누나 되게 잘하던데요 했더니 자기 내부 평가 되게 좋다고.
음.
이게 그리고 한송이 선수 위원은 이번이 해설 계약한 건 그렇지만 그전에도 뭐 선수 때도 뭐 아시안 게임 이런 걸 했기 때문에 표승주 위원이랑은 조금 경력이 차이가 납니다.
음.
그리고 아무래도 조금 더 선수 때도 좀 더 인터뷰도 잘했고 해서 좀 차이 나는데 표승주 위원도 좀 이쁘게 봐주세요. 노력 열심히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뭐 이제 질문 한 두 개 정도 더 받고 마무리하시죠.
네, 그러시죠.
어, 네네.
음.
아, 이, 이 오공공삼님께서 올스타전 대신에 대학 실업 모두 참여하는 에프에이컵을 만들고, 어, 정규리그를 사 라운드 만들어야 된다. 제가 이 배구의 에프에이컵을 만들어야 된다고 한 시-, 한 오 년, 최소 오 년째 주장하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돈이죠.
음, 그쵸.
이 사람, 이 팀들을 불러 모을 수 있는 이 스폰서가 잡혀야 음. 되는데 배구계에서 이 스폰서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제 진짜 이건 제가 그냥 사석에서 하는 배구인들하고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내가 죽기 전에 이런 데 한번 만들고 싶다라는 게 저 목표였거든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그거를 만약에 만든다고 해도 프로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겨야 본전이거든.
이게 뭐냐.
음.
근데, 근데 그걸 설득을 해야지. 왜냐면 사실은 이슈를 만들려면 고등학교 팀들이 대학 팀을 꺾는 거, 그리고 대학, 고등학교 대학교 팀이 또 실업을 꺾는 거, 이런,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슈, 그러니까 슈퍼리그 시절에 대학교랑 실업팀이 같이 해가지고 한양대가 우승하기도 했는데 그런, 그러니까 남자 배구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건데 그때는 정말 대학들이 실업팀도 이길 정도로 막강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상대가 하면 안 될 거예요.
물론 그렇지. 그, 그리고 많은 프로팀들이 이, 이 아이디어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야, 우리가 대학팀들, 실업팀들 이기는 게 뭐가 대단해?
그러니까.
지는 게 그, 그래, 그리고 프로팀들이 그렇게 지면 팬들이 떨어져 나간다라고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 이게 축구 같은 경우에는 코리아컵으로 이제
근데
음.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당근이 있어요. 우승을 하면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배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저도 아이디어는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
쉽지 않다. 어, 쉽지
예.
좋은데 쉽진 않을 것
않다.
예.
같긴 해요.
그래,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했던 얘기가 과거에, 그러니까 농구의 사례를 보자.
예. 음.
농구 대잔치 때 연세대가 잘하고, 어, 고려대가, 아, 내가 고려, 고려대를 먼저 얘기할 걸 그랬나?
음. 고대가 잘했고.
음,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어, 그렇게 대학팀들이 잘하고 했을 때, 그 당시 실업팀들 막 이길 때, 그 대학팀들이,
상관없습니다.
좀 기아자동차 이기고 막 그랬죠.
어, 그때가 과연 농구에 안 좋은 암흑기였냐? 아니요. 그때가 전성기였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때는 역대급 재능이 쏟아져 나온 시기라서 저는 좀, 아, 그,
그러니까 직접 비교는 어렵지.
아, 그렇죠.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한 수 아래라고 보는 팀들이 이겼을 때 배구에 관심이 덜하던 사람들도 어? 무슨 일이야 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겠다라는 거지.
뭐 그때는 또 그리고 실업팀이라 사실 외국인 선수가 없었잖아요.
음.
그런 좀 요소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 대회를 하려고 하면은 프로팀들의 반대를 뚫고 어떻게 좀 만들어 봐야 되는데 이거를 주체가 어떻게 되는 것도 좀 애매하고 뭐 대학 배구연맹과 kovo와 뭐 이렇게 콜라보를 해야 되는 건지 또 한데 성사만 된다면 그냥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팬들, 그러니까 구단들에게 줄 수 있는 당근은 확실한 건 있어요.
당근이 별로 없다는 거지.
어, 구단들이 분명히 구단들도 선수들한테 돈을 많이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
음.
그래서 셀캡이 또 줄이기도 하고 하잖아요.
음.
출장 경기를 많이 어, 할 수 있다 그러면 구단도 좋은 거예요.
아,
왜냐면 경기 못 뛰던 선수들을 활용해 볼 수 있는, 실전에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당장 여기, 여기도 보면 댓글창에도 보면 선수들께서 아, 아니, 구독자들께서 아이디어를 많이 주시네요. 뭐야, 민님께서 기자분들 혹시 위에 유리님 댓글 보셨나요? 다다음 방송 때 안 계시대요.
왜요?
어디가? 수능 보고 어디가?
아, 아까 잠깐 봤는데 뭐 여러 가지 입시 과정이 있어서.
아,
아, 또 논술 같은 것도 보고 해야 되나 보네.
음, 음.
화이팅.
어 그래?
네.
아, 단순히 수능만 보고 끝나지 않는구나.
음. 요즘 다 그렇죠. 뭐 논술도 해야 되고 뭐 할 거 많잖아요.
아, 셀캡 예외 적용해 주자고. 아, 저런 건 아직 제가 힘이 부족해서 한 방에.
음.
<laughs> 메가칩스. 어, 취향대로 일곱 가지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네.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곱 가지 맛을 또 조합해서 먹을 수 있어.
그렇죠.
가성비의 끝판왕.
그렇죠.
그렇죠.
어, 스앤플 구독자들께는 어, 우주 최저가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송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놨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또 사랑, 또 구매가 어, 스앤플의 퀄리티를 어, 지켜준다는 거 알고 계시죠? 꼭꼭 구매 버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블유제이 유리님께서 스앤플 기자님들 최애 맛이 뭐예요?
저는 그
나는 그 머쉬룸이 제일 맛있어.
그렇지. 이, 이 요거는 오리지널이고 sour cream and cheese도 있고 sour cream and mushroom도 있어요. 저는 그 머쉬룸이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버섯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짭짤한 맛이 좋더라고요.
음.
저도 오리지널이 제일 좋습니다.
오?
텐님처럼.
이 오리지널은 순수한 맛입니다.
음.
저는 머쉬룸이 제일 좋고 그 매운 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먹을 만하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맥주 먹을 때 그게 좋더라고.
제가 먹고 있는 게 지금 타이 페퍼.
그러니까
내 얼굴 안 나와도 돼. 음, 타이 페퍼입니다 이거.
동 동탁.
동타. <laughs> 아, 과자가 이렇게 기냐고? 예, 이게 이렇게 길쭉한 게요. 과대 포장이 아닙니다.
음.
이만큼이 다 과자 길어요.
꽉 차, 꽉 차 있어.
이거 보여드릴까? 여기 밑에 요 push here 있어요. 요 딱 누르고 딱 당기면 쫙, 쫙 내가 먹으려고 뜯는 거 아니야. <laughs> 보여주려고 뜯는 거야, 여러분. 이만해요. 봐봐. 상자가 이만한데 과자가 이만해. 과대 포장이 전혀 아니에요. 프링글스처럼 짭짤하냐? 여러분 말씀드렸죠? 요 타이 페퍼 맛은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있고요. 요 오리지널 맛은 거의 순수한 감자의 맛.
네, 오리지널 기준으로 하면 프링글스보다 좀 덜 짭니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어 이게 피자 맛도 있고 어 토마토 맛도 있고 사워 크림을 기반으로 해서 치즈가 더해진 맛, 뭐 아까 말씀드렸던 버섯이 더해진 맛, 이렇게 골라 먹을 수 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일단 링크, 저희가 드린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요, 일곱 가지 맛을 샘플로 하나씩 살 수도 있고 한 맛을 일, 이게 한 번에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먹, 먹기도 편하잖아요. 그리고.
사장님이 세트 구성을 잘 해놨어.
네.
그래서 내가 저번에 살 때 육만 원치를 한 방에 샀잖아? 그 일주일도 못 갔거든요. 맛있다는 거예요.
아들, 아들 세 명이 그냥 다 먹어치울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맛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구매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